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제 빌라도의 법정에 서시게 됩니다. 이 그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안타니, 안토니오 시세리라고 하는 화가의 천오백사십 년대의 작품입니다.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법정에 세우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죄를 묻는 장면이지요. 이 그림을 보면 한 여인이 뒤돌아, 뒤돌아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제 빌라도의 아내가 오늘 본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는 옳은 사람이니 당신은 아무 관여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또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. 빌라도는 흥미로운 인물인데요. 이게 스위스 루체른이라고 하는 곳에 필라투스, 빌라도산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. 실제로 그런 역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빌라도가 이 산 꼭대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을 회개하며 사망했다, 이렇게 불려지는 전설의 산이기도 합니다. 어쨌든 오늘 장면에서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죄를 찾지 못합니다. 그의 부인도 꿈속에서 무슨 꿈을 꿨는지는 기록되지 않지만 이 옳은 자 예수 때문에 괴롭, 괴로워하다가 빌라도에게 가서 아무 관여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나 유대 민심은 이미 화가 나 있었고 정치적 범죄자였던 바라바를 놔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서 빌라도에게 이렇게 얘기해요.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. 자신들이 예수의 죽음을 책임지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. 그런데 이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그들에게 돌리지요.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그들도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. 백성들은 우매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결국에 알지 못했고 같은 정치적 반역자라고 생각했던 바라바보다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. 그리고 나서 그들의 고백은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예수님의 수난이 끝나게 되는데, 실제로 예수님의 피는 그들에게 돌아갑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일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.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고난의 길에 참여하시게 됩니다. 옳은 자였으나 피 흘리셨고 죄가 없었으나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. 그리고 그 피와 십자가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우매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. 아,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또한 하루 그 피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는 한 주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유대 백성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역사의 계획 속에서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고 그 피로 그들뿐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구원하여 주심을 믿습니다. 그 구원의 기쁨 아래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내게 해주시고 억지 슬픔이 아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